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윈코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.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바로 날 따라 해봐요 입니다. 자, 무슨 느낌이 들어요? 날 따라 해봐요. 음, 자, 일단 이 컨텐츠로 소개하자면 인류가 살아오면서 많은 작품을 남겼습니다. 그죠? 네, 많은 작품을 남겼고 제가 그 작품을 보고 그려서 여러분께서는 그것을 추측을 하시면 됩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그린 작품을. <laughs> 네. 네. 명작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제가 그린 작품을 보여드릴게요. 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아니면 또 댓글로 그 작품을 그 뭐 제목과 그린 사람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 어, 답은 다음 편에 알려드릴 거고요. 네, 답은 다음 편에 알려드리고, 그러니까 다음 편 무조건 봐야겠죠. <laughs> 네. 네, 이 컨텐츠는 보통, 어, 아마 미술 작품으로 많이 제가 이걸 보고 그릴 건데 그것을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그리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제가 이걸 하루 종일 이렇게 하면서 그걸 일일이 다 그릴 순 없잖아요. 그죠? <laughs> 네, 시간은 삼 분. 삼 분. 네, 삼 분 동안 제가 그림이 일단 미완성 상태이겠죠. 그죠? 이게 오히려 더 재밌단 말이죠. 그죠? 네, 미완성 상태여야 돼요. 그죠? 네, 그래서 아마 맞추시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그리, 그래도 이 많은 분께서 또 참여를 해주시면 어, 제가 기분이 많이 좋죠. 네. 여러분들도 기분 좋아지고, 그죠? 네, 이걸 맞춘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께 뭐, 어, 드릴 수 있는 것은 없어요. 현재로서. 네, 대신 제 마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이 제 미술 실력이 또 중요하겠죠. 그러면 삼 분 동안 얼마나 잘 그리느냐 하면 제가, 어, 피카소? 네, 피카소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<laughs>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피카소. 네, 피카소가 그림 잘 그리신 거 다들 아시잖아요. 그죠? 네, 제가 유치원 때 피카소 많이 했어요. 와우, 놀랍죠? 네, 그래서 제 스스로가 항상 난 제이의 피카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고요. <laughs> 네, 그런 마음으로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, 어, 대학이 미대는 아니지만, 네, 미대를 전공한 건 아니지만 미유, 네, 미유 출신이죠. <laughs> 미유 출신, <laughs> 미술 유치원 출신입니다. <laughs> 네, 일단은, 네, 설명이 더 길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, 네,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, 자, 바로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위해 종이 한 장을 준비했습니다. 이면지거든요. 이면지. 뒤에 뭔가 좀 많이 비치죠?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. 네. <laughs> 자, 삼 분입니다. 시작! 이거 너무 어려운데.
음, 이거 이렇게 되고, 예, 지금 그림 소리 들리시죠? 좀 확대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어, 그림 잘 안 보여. 잘 안 보여요. 예, 눈이 안 좋은 게 아니고 너무 안 보이는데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음, 어, 어, 잘, 잘못 그렸는데? 잠깐만, 예. 어, 어, <laughs> 예. 처음부터 왜 이래, 나 힘들죠? 자, 일단 그려, 끝까지 한번 그려볼게요. 어, 뭐, 벌써 일 분이 지나가, 그죠? 어떡해, 나. 이렇게 되고, 어, 어, 이, 나 지금 뭐 그리고 있는 거니? 와, 이, 이 작품, 뭐야? 왜 이래? 와, 좀, 뭐지, 이게? <laughs> 어, 힘들어요, 생각보다. 자, 와, 이, 대단한 분이다, 이거. 뭐, 대충 이렇고, 그죠? <laughs> 지금 잘 그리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솔직히 말하면. 오, 이게 이렇게 연결되구나. 어, 어, 이게 이래 되면 안 되는데? <laughs> 이상해. 이상하게 가고 있어. 이렇게 대충 뭐. 일단, 그 틀을 제가 보여드리면 여러분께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삼 분, 삼 분 좀 짧은가? 어, 힘드네, 생각보다. 오, <laughs> 이제 일 분도 안 남은 것 같은데? 그죠? 와우. 아, 이거 큰일 났다. 어떡해. 뭐가 이, 이, 뭐지? 이, 있고, 이쪽에 막, 이런 게 있네? 예, 뭐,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, 이십 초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. 그죠? 어, 큰일 났다. 어, 시간 이제 별로 안 남아있어. 그죠? 자, 끝났습니다. 그죠? 자, <laughs> 어, 삼 분은 좀 짧네. 그죠? 자, 일단 제가 그릴 수 있는 만큼 그려봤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웃지 마시죠. 예, 저 나름대로 삼 분 동안 되게 보면서 따라 그린, 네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겁니다.
자, 일단 <laughs> 예, 제가 일단 전체 틀을 보다 보니까 어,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 그렸는데, 예, 이 작품이 뭘까요? 저도 뭔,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예, 아마 근데 미술을 좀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자세히 보세요. 예, 이쪽에 무슨 팔 같은 게 있는 것 같죠? 네, 이쪽엔 도형, 그죠? 도형. 여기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있더라고요. 네, 이거는 진짜 똑같이 그렸어요. 그리고 여기에 소같이 생긴 게 있어가지고 소도 그렸고. 네, 이렇게 네, 그려봤습니다. <laughs> 제가 되게 네, 이것도 좀 힘든 컨텐츠가 될 것 같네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기대하시죠. 여러분, 안녕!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